수동태 동사가 쓰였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분사구문입니다. 주어는 cameras니까 as they could capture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아니면 뭐 captured 과거로 풀어도 되고 as they captured. 그다음에 encourage 목적어 to동사가 쓰였죠. 원형이나 ing 쓰면 틀립니다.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인데 이 사이에는 주격관대란 비동사 정도 빠져 있어요. 이걸 ing 쓰면 틀리고 founded 그렇게 써도 틀리죠. 그건 다른 단어입니다. 얘는 find의 과거고 found라는 동사가 설립하다 단어가 있기 때문에 founded 써도 틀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수동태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격관대란 비동사 빠져 있고 분사입니다. ing 쓰면 틀리겠죠. 그리고 원래 be known as가 뭐뭐로서 알려진 거라 be known for 하면 뭐 때문에 알려진 거고 to는 어디 어디에게 알려지는 거고 얘는 뒤에 것으로 알 수 있다는 뜻이라 전치사 바꾸면 다 틀려요. 얘도 분사구문이네요. 이렇게 과거 둘이 병렬이고 분사구문. they가 주어니까 as they captured. Although는 even though, though로는 바꿀 수 있죠. 뒤에 주어 동사를 쓰는 접속사고 despite나 in spite of라는 전치사로 바꾸면 틀립니다. 그리고 even if도 가정일 때만 쓰기 때문에 바꾸진 않아요. 이 상태로 두시고 remain의 이형식 동사 뒤에 어 그냥 보어로 명사가 나와 있네요. 여긴 분사구문입니다. As they recorded겠죠. As they recorded 과거. 목적어로 what절 있습니다. so의 목적어가 없죠. that을 쓰면 틀려요. 이거 pp 써도 틀리고. 네, 어법은 중요한 거 다 짚었고 내용 한번 볼게요. 어법은 충분히 출제 가능합니다. 현실주의, 사실주의가 선호됐죠. 예술가한테 십구 세기 중반에요. 화가들이 집중하면서 성취하는데 더 큰 정확도를. 그러니까 사실주의는 정확도. 여기에 집중했대. 모든 게 변했어요. 그러나 어, 발전과 함께, 사진술의 발전과 함께, 이게 올라가는 거니까 발전이겠죠. 카메라가 보여줄 수 있죠. 장면을 더 사실적으로 예술가가 여지껏 할 수 있는 것보다. 포착하면서 가장 미세한 것도 디테일들에. 이러한 사실이, 체크 체크한 건 삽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사실이 장려했죠. 예술가한테 집중하도록 더 많이 요소들에, 발견되지 않는 거 사진에서는 그 당시에 색상 같은 거. 이러한 운동, 어, 사실주의로부터 멀어지는 운동은 최고로 포착돼요. 화가들의 집단에서요. 인상주의 화가라고 알려진 사람들. 이 인상주의 화가들, 그들의 스튜디오를 떠나서 자연 속으로 나갔어요. 포착하면서 일상의 작은 변화들을 빛과 색상에. 인상주의 화가들입니다. 현, 사실주의자로 남아있긴 했지만 기록하면서 실제 본 것을 그들은 더 많은 걸 자신의 인식을 작품에 담았답니다.
더 많은 자신의 인식을 작품에 담았어요. 이러한 것이 한 발짝 멀어진 것이죠. 전통적 사실주의와 그리고 향한 것입니다. 더 주관적인 사, 사실주의로, 현실주의로. 크게 정리해보자면 사실주의는 예전에 정확도, 그러니까 사진 나오면서 다 바뀌었지 상황이. 사진이 더 현실적이잖아. 아, 그러면 화가들은 야, 색상 같은 거 사진에 없는 요소들에 집중해보자. 이게 사실주의로부터 멀어진 이러한 운동이 인상주의 화가들 보면 최고로 잘 보여. 얘네가 자연으로 가서 일상의 빛과 색상의 작은 변화들을 포착했고 사실주의자이긴 하죠. 본 걸 기록하니까. 근데 더 많은 인식을 뒀고요. 이건 전통적 사실주의라는 한 발짝 멀어진 거고 더 주관적 사실주의가 돼버린 거랍니다. 자, 이런 설명문은 순서 삽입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체크한 요놈들은 삽입이 가능하고요. 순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용 일치불일치도 좋고, 그 다음에 어, 주관적 사실주의자가 아, 주관적 사실주의가 등장하게 된 배경과 결과 뭐 이렇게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